어디로 내려가는지 몰랐어. 어딘지 안 보이지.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저 턱 너머에.
아, 확인했다.
음, 너는 안 돼. 형, 민영이 네가 싸게 네 대가리 쪼개질 것 같아. 앞에 벽을 좌측 먹든가.
아, 저기 던진 곳에 있어요?
음, 던진 곳에 있어요.
아니야. 더, 그러니까 우측으로 가, 우측으로 내려가 차라리. 민영이 너는.
그럴까요?
음,
니냐, 총?
예.
이렇게 이 자리.
나무 옆에 있어요. 구십오 방향.
아, 존나 밝아. 여기 있다. 보이지? 가고 봐. 다시 나왔다.
이거 돌격해야 돼, 우리.
앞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그거.
저요?
저거 아니냐?
아니, 없어.
아래, 아래.
얘들 넘어갔어요, 그냥.
아닌데, 거기 말고. 없네.
가야 돼.
얘들 넘어가 버렸어요.
가야 되는데, 우리.
가가. 전진, 전진.
아, 씨, 저들한테 당하겠는데?
우연히는, 야, 한 명 위에 있을 것 같은데? 다 내려와, 불러?
각계 퍼당한데? 한 명만 위로 가고.
그러니까.
위로 가는 사람.
아니, 적당히 그렇게 가라고. 어, 그 정도.
얘들 어디까지 도망간 거지? 아예 안 보이는데?
칠, 육십 방향?
아, 확인했다. 저기 싸운다.
이쯤.
내려와라, 이제. 내려와도 돼. 내려온 게 더 낫다. 내려온 게 더 나아.
우리를 쏘나?
순천이 내려와라.
네, 가고 있어요. 얘들 위에서 싸우고 신나게.
우연아, 너 내려와. 여기 내려온 데 좋다. 됐어. 잡았어, 자리. 쭉 라인 타고 이동해. 바스 총 싼다. 우측으로 계속 이동해.
아, 뭐야.
왜, 왜, 왜.
아, 엎드리고 있어, 씨.
빨리 보여주지 마, 순천아.
어, 아씨.
나이스!
오, 좋아. 원, 원, 나이스.
저 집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좋아. 이따가 앞에 트럭 먹으면 되니까.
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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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십 방향.
보이면 싸, 지금. 싸도 돼, 지금은.
기절.
안 보임.
계속 여기 엎드려서 보이면 쏘고, 이따가 바로 앞에 그 차 같은 거 먹으면 되니까.
어디 방향에 있다고?
잡았어.
한놈 끝이야?
어, 기절이었어, 기절 사망.
네, 기절이었어요.
그 십오 방향. 순천이한테 십오 방향.
야, 나온다, 나온다. 저, 저, 저. 해안으로, 해안으로 내려와, 해안으로 내려와.
몇시
건너편, 건너편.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일단 엎드리면 안 보인디. 아, 젠장.
어, 온다, 온다, 온다.
왔네, 이쪽으로.
온다. 해안가에 같은 팀 있다. 얘네 싸워야 될 팀.
응.
어, 붙었다.
어, 붙었다. 계속 내려간다, 해안가가. 더 내려갔다. 한 놈이다, 일단. 내려왔다. 쏠 수 있냐, 다?
안 보여요.
엎드려, 우연히. 총 바꿔, 총 바꿔, 우연히 총 바꿔. 우연한테 총 바꿔. 총, 총.
쏴, 쏴, 쏴.
바닷가, 물, 물에 있어, 물에. 오케이,
Nice.
사망.
오, 또 이제 됐다. 집에, 집 쪽에, 집, 그거, 집에서 내려왔다, 한 놈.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날 살려라. 아, 벡터 쓰레기, 씨.
벡터 쓰레기.
아, 좆됐다.
순천이 뭐 했어?
왜?
잠시만요.
거기 물에 왜 들어가? <laughs>
아, 존나 아파.
물에 들어갔어.
아, 물에 빠졌어요, 빠져.
풀도핑. 삼 대 이야, 삼 대 이.
이렇게 또.
멀어 긁고, 원 먹어. 멀다.
집을 먹, 집 먹을까?
건물, 건물 먹어라. 건물 먹어. 멀어, 지금. 재장전 순천이. 붙어줘, 붙어줘. 삼 대 이 지금 멀어. 총소리 났던 데가.
난 이쪽 먹을게.
좌측 한 명 먹어주고. 순천아.
네.
파밍할 때가 아니야. 얼른 가.
두 명 나왔는데?
두 명 남았어, 지금.
응.
순천이는 가운데 있다가 백업 둘 다 해줘라. 건물로 들어왔을 수는 있거든, 애들이. 이 층에서. 쟤네들도 너네 총소리 들었을 거 아니야.
집에 존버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냥?
아니?
아니.
백업해.
여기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 좀 더.
어차피 지금 카고팔 자리가 제일 좋아서 쟤네들 만약에 카고팔 잡으려고 하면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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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한 명. 일단 민영이는 거기 있어. 둘이서 잡으면 되니까. 한 명 더 있을 수는 있으니까.
어, 오른쪽 어디 갔어?
건물에 들어갈 수는 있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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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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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여기 있어.
야, 여기서 둘. 둘, 둘.
나이스.
민영아, 백업.
나이스.
아, 혼자 다 잡았어.
나이스.
오 킬을, 야호!